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사람들이라면 피할 수 없는 이별의 순간. 고양이가 죽을 때를 아는지는 알 수 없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이별 전 고양이는 어떤 행동을 할까요? 죽음이 가까워진 고양이는 눈에 띄게 밥을 먹지 않습니다. 몸을 움직이는 것이 힘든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음식을 소화시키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. 또 지나치게 예민해져 집사를 피하거나 아예 숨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신의 몸이 약해졌다고 생각되면 천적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 경우 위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억지로 고양이를 꺼내지 말아야 합니다. 반대로 집사에게 애교를 부리며 어리광을 부리기도 합니다. 평소 집사를 잘 따르는 개냥이였다면 이런 행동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는 집사를 통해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갑자기 건강해지는 경우입니다. 이는 터미널 루시디티라는 현상으로 죽기 전 며칠 혹은 몇 시간 동안 갑자기 컨디션이 회복되는 것입니다. 갑작스레 나아진 고양이의 모습에 반가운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이것은 고양이가 오랜 작별을 하기 전 당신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해주며 마지막 순간까지 오래 함께 있어주세요.